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일사각오의 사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일제강점기에 신사참배를 반대해서 온갖 고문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신념, 신앙을 굽히지 않았던 사람, 한국 기독교의 상징적인 사람, 순교자 중에 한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 주기철 목사님이십니다. 주기철 목사님 아시죠? 그럼 주기철 목사님은 사십칠 세의 젊은 나이에 옥사를 당했습니다. 유일하게 남긴 유산은 무엇이냐면 네 글자인데 일사각오입니다. 우리가 일사각오를 해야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일제 권력과 맞서 싸운 주기철 목사님의 신앙은 우리에게 모범이 되죠. 주기철 목사님의 일사각오의 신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삶을 우리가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그 신념이 어디서 나왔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세상에서 나오지는 않았어요. 어린 시절에 그는 식민지 그 역사 속에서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십삼 세, 초등학생이잖아요. 초등학교 한 육 학년 됐죠? 그때 한일 강제 합병이 되어서 나라를 잃고 그의 성탄절 첫 해, 그때 교회 나가서 하나님을 믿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목사 안수를 받던 해는 천구백이십오 년인데요. 서울 남산에 조선 신궁이 세워졌습니다. 신사라고 생각하면 되니까요. 이후 황국 신민화 정책을 내세운 일본이 여러 가지 궁성예배나 신사참배를 강요하였습니다. 궁성예배, 그러니까 교황이, 아니, 그러니까 그 천황이 있는 데에다가 뭐라고요? 인사하는 것. 신사참배, 신사에 가서 거기서 참배하는 것. 신사는 일반 일본의 민간 종교였습니다. 신도의 사원의 이름이 신사였습니다. 한국 식민화 정책으로 인하여서 일본어로 공용어가 되었고 한국어를 쓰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을 뭐 중간중간에 보면 일본어를 약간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이유가 이것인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일본어로 배웠기 때문이죠. 뭐 맞으면서 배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때 당시 얼마나 철저했냐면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일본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헌병과 경찰이 배치될, 배치될 정도로 그것을 장려했다고 합니다.
못하면 방언칠 같은 명패를 차게 해가지고 수치심을 주었다고 하죠. 천황숭배, 일장기 게양, 기미가요 제창, 어떤 가요가 아니라 그것이 일본 국가입니다. 궁성예배, 신사참배 등을 강요하였습니다. 일본의 것을 강요한 거죠. 또 창씨 개명이라고 해서 일본식으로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황국 신민서사라고 해서 천구백삼십칠 년에 제정되었는데 어린이들에게 암송하게 하였습니다. 원래는 소학교가 명칭이었는데 황국 신민의 학교라는 그런 뜻으로 국민학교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어릴 때는 국민학교였거든요. 그래서 명칭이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로 바뀌는 과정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참 일본의 어떤 잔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없애버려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초등학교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시대의 흐름 속에서 주기철 목사님은 어떻게 그 시대에 휩쓸리지 않고 신앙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일본 식민지 시대에 반기를 들며 일사각오의 길을 걸어간 주기철 목사님은 광복 일 년 전 천구백사십사 년 마흔일곱 살의 나이로 순교자가 되셨습니다. 자신의 신념을, 자신의 믿음을 죽음으로 지켜낸 주기철 목사님은 일사각오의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죠. 그럼 주기철 목사님의 삶 속에서 오늘을 우리 사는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그 삶이 우리에게 묻는 것 같습니다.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가? 죽음과 맞서며 그 신념을 지켜낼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오는가? 오늘날 마음의 중심을 잃어가는 현대인에게, 어떤 현, 현대의 우리 성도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 믿음은 각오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믿음 생활은 취미도 아니고요, 여가 선용도 아니고, 내가 시간이 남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교양도 아닙니다. 어떤 소원 성취, 내가 기도하면 들어주겠지라는 그런 소원 성취가 아닙니다. 그럼 믿음 생활이 무엇일까요? 생명입니다. 생명. 그러면 이 생명은 각오해야지 시작되고 성취될 수 있습니다. 생명은 아주 귀한 것이라서 각오하지 않으면 우리가 얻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각오하였습니다. 이런 믿음 생활을 하면서 각오하신 적이 없습니까? 없으시다면 지금이라도 오늘날 내가 각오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각오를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 처음 제자를 부르셨을 때요, 어떻게 하셨냐면 모든 것을 버리고 그 각오를 가지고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의 그의 아버지 세데베아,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무엇을 버려두고 따랐다고요? 그물을 버려두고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각오를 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 올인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의 시작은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각오로부터 시작하였습니다. 각오한 자에게 어떤 중간에 힘든 어떤 문제가 있을지언정 결국은 승리가 주어집니다. 놀라운 일이 이루어집니다. 영국의 대각성 운동을 이게 일어났을 때 일입니다. 아무도 더 이상 진리의 복음에 관심을 갖지 않았던 시기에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을 통해서 이 운동이 시작되었는데요. 그 부흥의 불길이 영국을 거쳐서 유럽을 거쳐 미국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이 운동을 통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왔고 미국의 아이비 리그를 대표하는 수많은 대학생들도 또 대학들도 기독교 이념을 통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부흥의 중심지였던 또 중심의 인물이었던 조나단 목사님은 매일 다섯 가지 결심을 통하여서 이런 사명을 감당하셨다라고 합니다. 첫째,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 둘째, 사랑과 선행의 실천의 기회가 온다면 절대로 놓치지 않는다. 셋째, 큰 이익이 되어도 사람들이 싫어할 일이라면 손대지 않는다. 넷째, 원한 때문에, 인기 때문에, 관심 때문에, 사사로운 것 때문에 어떤 일을 하지 않는다.
다섯째, 인생의 마지막 기회라 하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절대 선택하지 않는다. 새로운 결심이 아니라 어떤 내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선한 비전을 위하여서 매일 결심하고 각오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각오를 해야 됩니다. 요셉이 어떻게 해서 여인의 달콤한 유혹에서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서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겠는가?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일사각오를 했기 때문에 여인의 유혹에서 단호히 물리칠 수 있었다는 것이죠. 믿음의 각오가 하면 하나님 그를 보호하십니다. 조금 힘들고 어려운 일이 그 과정에 있을지 몰라도 승리가 주어진다는 거죠. 믿음의 각오를 하면 하나님께 보호하시고 그를 사랑하시고 반드시 들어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찬양 중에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쓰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룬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아멘. 이 찬양의 제목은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 각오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내게 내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믿음의 각오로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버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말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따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 받으시고 무엇의 조상? 정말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믿음 생활을 하시면서 어떤 각오를 하셨나요? 당신은 믿음의 각오가 어떠한 그 믿음의 각오입니까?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 바울의 삼 차 여행 때 일어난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에 있는 장로들을 초청해서 그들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였습니다.
작별 인사를 하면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삼 년간 있으면서 자신이 행했던 일들을 상기시고 감사하면서 영광 돌리고 그들에게 몇 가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참 귀한 말씀이죠. 그 이유는 바울의 작별 인사 속에서 바울의 신앙과 각오가 잘 나타나 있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일사 각오를 듣고 여러분들 마음에 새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죽어도 믿겠다는 각오를 해야 됩니다. 죽어도 믿겠다. 믿음에는 각오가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럼 각오하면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각오하면 잘 믿을 수 있습니다. 각오하면 어려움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이 각오가 내가 하는 그 각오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하면 작심삼일이 됩니다. 그 각오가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 도우심을 바라는 각오가 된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도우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믿음에 대해서 각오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을 각오하였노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울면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바울은 무엇이라고 얘기했습니까? 나는 믿음을 위해 잡혀갈 각오도 돼 있고 죽을 각오도 돼 있다라고 했습니다. 즉, 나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겠다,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겠다라는 각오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각오를 하는 그 믿음의 사람, 각오 없이 그냥 믿는 사람, 누가 다를까요? 차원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항상 마귀가 노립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각오하고 예수님을 잘 믿는 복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모든 일에 진심으로 하겠다는 각오가 필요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무슨 말입니까? 그 속에 진실, 공감, 최선, 간절, 진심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다는 거죠. 물론 가짜 눈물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진짜 눈물이었습니다.
요즘 진심이 얼마나 귀합니까? 대개 모든 일을 하는 것이 어떤 형식적인, 어떤 가식적인 그런 것이 안 들어간 그 세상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진심이 없다라는 거죠. 겉으로는 잘해주어도 실질적으로 어떤 계산에 깔려 있다라는 겁니다. 진심이 아닌 그것을 한다고 해도 무엇을 해도 좀 별로 달갑지는 않습니다. 세상에서 일을 하다 보면요, 진심보다 사람을 케어하는 느낌이 강하죠. 직장 생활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지만 홀로 있는 느낌, 관계도 얇다, 얇게 깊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꺼려집니다. 일하는 관계 정도만 유지하죠. 그러니 함께 일하기 위해서 한 인사 정도, 가벼운 얘기 정도, 일하는 관계 정도만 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일하는 것, 그것을 위하여서 적당선으로 진심을 보여준다는 거죠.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겁니다. 왜냐면 서로 간에 어떤 선은 필요하죠. 근데 영적인 일로 들어가면 어떨까요? 그 적당한 선이 필요할 거예요, 영적인 일에. 그럼 예배의 진, 진심입니까? 적당한 선이 필요한 건가요? 그게? 믿음 생활 진심입니까? 또 그것이 적당한 선이 필요한 건가요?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그것이 진심입니까? 이게 적당한 선이 필요한 걸까요? 찬양, 이 우리가 찬양을 하면서도 우리가 진심이 아닐 때가 있다는 거죠. 노래가 조사, 좋아서인지 아니면 진정한 고백을 하는 것인지 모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심이 들어가야 좋은 예배요, 좋은 믿음 생활이요, 좋은 설교요, 그 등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앞에 좋은이 들어가려면 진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 생활하는데 진심을 넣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십이 년 유월 자선 행사가 있었던 때입니다. 그럼 밥 한 끼에 이백사십육 원을, 육억 원을 내야 된다면, 그럼 밥 먹겠습니까? 이백사십육억 원. 밥 한 끼 먹는데, 어떤 사람하고 밥 한 끼를 먹는데요, 이백사십육억 원을 내야 된대요. 낼 사람이 있을까요? 어떠신가요? 내실 수 있는 있겠습니까? 저는 돈이 없어서라도 못 낼 것 같습니다. 누굴 만나는 거냐면 워렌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 겸 최고 경영자 씨이오입니다. 그 사람하고 점심 한 번을 먹는데 얼마를 내야 되냐? 이백사십육억 원을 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럼 버핏은 버핏의 점심 낙찰액이 샌프란시스코 빈민 자원단체에 가서 기부했다고 합니다.
그럼 상황을 보면 낙찰까지 받아서 버핏이, 버핏과 고액의 점심 식사를 하고 싶었던 사람이 많다라는 거죠. 그럼 낙찰받은 자의 자는 동반자 그 일곱 명과 함께 뉴욕 맨하튼 유명한 스테이크 전문점인 스미스 앤드 월렌스키에서 버핏과의 점심을 먹게 됩니다. 그럼 유명한 사람 왜 고액을 들이면서 식사까지 하려고 할까요? 궁금하니까 그럴까요? 왜 그것을 그렇게 만나려고 할까요? 그럼 다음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서 왜 그랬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미국 텍사스에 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청년이었는데요. 그 성공한 사람들과 부를 축적하는데 관심이 많은 청년이었습니다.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대학을 중퇴하고 보험 판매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갓 스무 살이 된 그는 돈을 벌기 위해 열정으로 의욕이 넘쳤지만 실적은 영 신통치 않았습니다. 어김없이 또 판매에서 실패하고 집에 돌아가던 어느 날 그는 멋진 저택에 있는 스포츠카가 세워져 있는 것을 보고 갑자기 엉뚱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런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나와 차이점이 뭘까? 그 성공의 비결을 듣기 위해 집 주소를 알아낸 진심 어린 마음의 편지를 그 집에다가 썼습니다. 매일같이 전화를 해서 십오 분만 시간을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결국 금전적인 도움, 일자리 요청을 안다는 조건으로 저택의 주인은 승리, 승낙을 했죠. 폴은 미리 준비, 준비한 질문을 그에게 했고 답변을 잊지 않기 위해서 빠, 빠짐없이 메모했습니다. 폴의 진심 어린 그 자세에 감명을 깊이 받은 그 사람은 십오 분이 훌쩍 넘어서 두 시간 넘게 그 폴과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폴은 일에 방해가 될까봐 그만 나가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그는 괜찮다면서 폴과 대화를 계속 이어져 나갔습니다. 대화가 끝난 후 그 폴의 직업을 물어봤고 폴의 요구도 하지 않았는데 엄청난 액수의 보험 계약까지 성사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에게 들은 성공 비법을 적용해 폴은 이십칠 살의 억만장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자신이 축적한 부를 다른 사람을 위해서 효율적으로 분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성공한 이들의 진심을 가지고 존경했기 때문에 폴은 그 마음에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그것에 움직이는 감동이 있었다는 거죠. 그가 돈만 보고선 열심히 그에게 찾아왔다면 그 감동은 없었을 겁니다.
나의 비전을 이미 이룬 사람이 있다면 진심으로 우리는 존경하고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어떤 경우라도 미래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각오를 해야 됩니다. 본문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보라, 나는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런지 알지 못하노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죽이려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 간다는 것은 내 스스로 목숨을 내놓고 호랑이, 호랑이 굴에 들어가는 꼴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내가 하나님의 미래를 맡기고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거죠. 왜 우리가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합니까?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미래를 주님께 맡기지 못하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이런 미국의 명설교가인 비처 목사님은 인간에게 세 가지 걱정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일을 하기도 전에 실패할까봐 걱정입니다. 둘째, 일을 하면서 실패할까봐 걱정입니다. 세 번째는 일을 다 한 뒤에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몰라서 걱정하는 것입니다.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 왜 이런 일이 생기나요? 하나님께 맡기지 못해서 그런다는 거죠. 결론을 맺습니다. 어려움이 많은 세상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결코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견고해야 됩니다. 이런 무엇보다도 죽어도 믿겠다라는 그 일사각오가 있어야 되며 모든 일에 진심으로 하겠다는 그 각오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일사각오로 사명을 감당하는 오산세교그빛교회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